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연말 할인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재고 정리 중에 있고요. 어, 지금 시리즈로 백만 원대부터 어, 줄곧 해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금액대는 어, 구백만 원대 차량 아홉 대를 선별을 했습니다. 예전 영상을 보시면 백만 원대, 이백만 원대 해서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오늘은 구백만 원대 어, 좋은 차로 아홉 대를 선별을 했습니다. 할인이 들어가 있는 차도 있고 수수료가 면제가 되는 차도 있고 아주 저렴한 금액에 타실 수 있는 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 당근카는 수원역 뒤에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 삼백구 호에 자리하고 있고요. 백 퍼센트 예약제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약 사만 대 가까운 차량, 여기에서 아주 좋은 차로 선별을 해서, 어, 판매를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은 차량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실 차량은, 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어, 사십팔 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입니다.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이거는 지금 수리비가 차값에 한, 한 삼사백 정도? 어, 이렇게 들어간 차량, 이거 저희 정비 내역서도 제가 다 가지고 있고요. 어, 수리를 많이 한 차량인데 아주 명차입니다. 명차. 예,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자, 팔 기통 사천사백 씨씨인가 그래요. 사천사백 씨씨인가 그런데 팔 기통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공칠 년식 모델이고요. 엔진 사운드 엄청나게 우렁, 어, 우렁차고 아주 멋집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자, 수리비가 거의 한 사백, 한 차값에 한 반 정도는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태는 완벽한 상태입니다. 자, 예, 렌트 이력 없고요. 뒤에 트렁크 하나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수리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입니다. 구백구십구만 원에서 오십만 원, 예, 오십만 원 할인해 드리고 있고요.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예, 오십만 원 할인된 금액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어, 베리뉴 티볼리 일 점 육 디젤 이륜구동, 아, 브이원 모델입니다. 구백사십만 원인데 이 차는 사십만 원 할인해 드리고 있고요. 수수료가 면제가 되는 차량입니다. 자, 십구 년식 이십 년형 모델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구백사십에서 구백만 원까지, 예, 구백만 원까지 할인해 드리는 할인 상품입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어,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뭐 단연 아주 뭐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고요. 많은 판매를 하는 차량입니다. 자, 장기 렌트, 일 인 장기 렌트 있고요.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는 하나 정도, 예, 미세는 하나 정도 있습니다. 자, 이십 년형 베리뉴 티볼리 구백사십에서 구백만 원까지 할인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팔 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입니다. 블랙바디로 되어 있고요. 어, 십삼 년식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십삼 년식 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실내 모습이고요. 썬루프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있고요. 앞자리 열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핸들 열선, 예, 등등 있습니다. 십삼 년식 십칠만 킬로 주행한 오이팔 아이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비엠더블유 오이팔 아이 엑스드라이브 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벤츠 E클래스, 어, 이삼백 엘레강스 모델입니다. 십일 년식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죠. 자, 엔진룸 모습이고요. 자, 삼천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아주 실내도 멋지고 깨끗합니다. 자, 지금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핸들은, 어,
괜찮아지면.
핸드 기어로 되어 있고요. 변속기는. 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음, 하이패스, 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자, 크루즈 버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블랙 바디 아주 좋습니다. 지금 판매 금액에서 보시면은, 예, 렌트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어, 휀더 쪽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구백삼십만 원. 예, 구백삼십만 원에 키로수 짧은 E클래스 이삼백 차량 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어, 역시, 어, 벤츠, 어, B클래스죠. 비이백 씨디아이 모델, 예, 디젤 차량입니다. 십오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깔끔한 흰색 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어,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연비도 좋고요. 아주 가성비가 좋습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 실내도 깨끗하고요. 예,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십오 년식, 어, 디젤 차량이고요. 역시, 어, 변속기는, 어, 핸드기어 형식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어, 패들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어, 시트도 깨끗하고요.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고, 어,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 버튼이고요. 전동 메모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어, 자, 렌트 이력 없는, 어, 완전 무사고 차량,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십오 년식 B클래스, 아, 당근카에서 판매해 드리는 금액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기아 올뉴 케이세븐 삼 점 영, 어, 가스 차량입니다. 요거는 이제 택시 부활 차량입니다. 네, 택시 부활 차량인데요.
어, 일 년, 일 년 동안 이제 택시로 쓰다가, 어, 이제 다른 분이 개인으로 이전을 해서 타던 차가 이제 우리 중고차 매장으로 왔습니다. 택시로는 일 년 정도 탔다고 하니까, 어, 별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십칠 년식 십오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구백육십만 원입니다. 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자, 운전석 통풍 시트, 어, 파킹 버튼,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다 있고요. 예, 뒤에 가스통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버튼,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동 시트, 어, 후방 카메라, 순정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 요거는, 어, 렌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영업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운전석 쪽에 인사이드 패널 쪽에 단순 판금 들어가 있는, 어, 아쉬운 단순 수리가 있던, 있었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 어, 가스 차량이라서 연비, 어, 기름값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All New 케이 세븐 십칠 년식 십오만 킬로 주행한 차량 구백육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에스엠 식스, 어, 이 점 영, 어, 가솔린 모델입니다. 에스이 모델이고요. 십육 년식, 어, 칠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구백구십만 원이고요. 색상은 쥐색입니다. 이 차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일 인 신조 모델입니다. 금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 두 개 있고요. 어, 파킹 버튼, 크루즈 버튼. 어, 실내도 깨끗하고 트렁크도 깨끗하고, 예, 파선 들어가 있습니다. 파선 있고요. 자, 어, 도어 부분 전부 다 깨끗하고요. S링크는 빠져 있습니다. 어, 추가금을 주시면 이쪽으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매립을 해서 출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파선 들어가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 아, 예, 용도 이력 없고요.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에스엠 식스 한 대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어, 십육 년식 팔만 킬로 주행한 쥐색이고요. 요거는 엘이 등급입니다. 엘이 등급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이 점 영, 어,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 요건 S링크 있고요. ambient 들어가 있고요. 자, 자, 실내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예, S링크 있고요. 자, 오셔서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그 차도 파선 있는 것도 보시고 요 차도 보시고, 예, 일 장 일 단이 있으니까 두 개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요거는 옆, 옆쪽에, 앞쪽에, 예, 단순 교환, 단순 판금, 예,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없는 차량입니다. 구백삼십짜리도 보시고요. 구백구십짜리도 두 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더뉴 트랙스 일 점 육 디젤 엘티젠 모델이고요. 흰색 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십칠 년식 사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십칠 년식 사만 킬로 주행한 차량 구백사십만 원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크루즈 버튼 등등 있고요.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요. 이거는 운전석 쪽에, 이쪽에 단순 교환이 이렇게 쭈루룩 있어요. 예, 단순 교환 쭈루룩 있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차량입니다. 자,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더 뉴 트랙스 일 점 육 디젤 엘티젠 모델 구백사십만 원입니다. 당근카로 전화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